네, 오늘은 저의 기아 타이거즈 세 번째 시구날입니다. 제가 작년에 패대기를 쳤어서 올해는 잘 던지고 싶어서 지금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. 아르테미스 하슬이라 적혀있어요. 이거를 예전에 선물 받았는데 와, 이걸 언제 쓸 수 있을까 했는데 이게 오늘 쓰게 될 줄 몰랐네요. 굉장히 또 저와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. 또 응원 막대, 제가 항상 진짜 평상시에 직관 갈 때 사용하는 모든 물건을 챙겨와서 열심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이렇게 잡아서 오른손이랑 아니 엄지랑 이쪽은 최대한 편하게.
편하게.
네, 최대한 편하게. 그렇지.
첫 번째 긴장 쉬고 두 번째 오늘 이겨야 되는데 잘 던져야 돼요. 높게. 네, 방금 시구와 애국가 모두 마치고 왔는데요. 완벽하게 던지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잘 던졌다고 해주셔가지고 이젠 아주 기쁜 마음으로 긴장이 되지만 오늘 경기 승리한 것까지 꼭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 화이팅! 아, 진짜 이겨야 돼.